저는 개인적으로 이때가 이제 초반이었고 이게 후반이었는데 붓기 차이가 좀 있어요.
네. 아침에 찍었죠? 네.
저 미세하게 보면 저만 느끼는 그게 있어요. 뭐가 있지 않아요? 아니에요?
아, 근데 이것도 다 보정한 거라서 이게 <laughs> 붓기 보정도 다 됐을 거예요. <laughs>
아,
근데
아, 네.
네.
붓기 보정도 되는데 그 이목구비의 그 상태가 있어.
네.
아, 진짜?
아,
아는 분들은 아실 거야. 이쪽이나 이런 게 이쪽이랑 이렇게 이목구비도 그 자리가 어떻게 잡히는지 딱 그게 있습니다.
특히 자기는 더 느껴지지, 그게. 아, 승관이 레전드라고 하네요.
누가 그랬어요?
여기 앞에 모니터에서 자기 오른쪽에 있는 멤버의 마음에 드는 사진 한번 고르기.
네, 오른쪽은 승관이니까 승관이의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르면은 저는 제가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사진을 저는 꼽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앉아 있는 사진? 네.
네, 왜냐면 이 약간 어색한 이 미소가 조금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어미,
어디 어디 어디. 그리고
어미.
네,
네.
약간 머리 색깔이 또 살짝 물 빠진 느낌인데 저것도 약간
어색한 미소. 그쵸, 그쵸.
네.
느낌 있네요.
회색 머리
네.
여기 이 사진도 한번 보여주세요.
같은 이 느낌. 이 사진이요?
네. 이 사진은 자연스럽잖아요.
윤정한이랑 좀 붙여주지 좀 마세요.
<laughs> 이 사진 자연스럽잖아.
그쵸, 그쵸. 이 사진 어때요?
이쁜데?
이뻐 보여요? 저 화면에서?
이쁜 것 같아요, 이쁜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